유럽 통산 이백 호 골을 기록한 손흥민이 한가위에 또 한 번 날아올랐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일 일 영국 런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리버풀과의 이천이십삼 이십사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칠 라운드 홈경기서 극적인 이 대 일 승리를 거뒀습니다. 토트넘은 일곱 경기 무패로 리그 이 위까지 올라서게 됐습니다. 손흥민이 변함없이 원톱으로 경기에 나섰는데요. 경기 전 선발 명단이 발표됐을 때는 히샬리송과 함께 있어 왼쪽 윙어에 위치할 걸로 예상됐으나 실제로는 히샬리송과 자리를 바꿔 원톱으로 출격했습니다. 발빠른 브레넌 존슨이 잔부상으로 명단에서 제외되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리버풀과의 몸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히샬리송을 선택했습니다. 손흥민이 중앙에, 히샬리송이 왼쪽에 위치한 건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이는 전반 삼십육 분 선제골 과정에서 그대로 드러났는데요. 히샬리송은 메디슨의 침투 패스를 받으며 왼쪽 빈 공간으로 돌파해 상대와의 몸싸움에서 버텼고 쇄도하던 손흥민에게 지체 없이 패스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은 감각적으로 공을 골문 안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양쪽에서 수비가 달라붙는 상황에서도 기술적으로 공만 정확하게 건드렸습니다. 수비가 아무리 많이 달라붙어도 손흥민의 발끝은 정확했습니다. 손흥민의 슈팅 감각은 경기 내내 돋보였는데요. 손흥민은 후반 육 분에도 가슴으로 잡아낸 공을 곧바로 발리슛으로 연결했는데 알리송의 동물적인 반사신경이 아니었다면 충분히 득점으로 연결될 수 있었습니다. 이날 팀 내에서 가장 많은 유효 슈팅 삼 회를 기록하며 날카로운 발끝을 과시했습니다. 손흥민은 득점만큼 압박에서도 돋보였습니다. 전방에서 팀 압박 의천병으로서 골키퍼와 수비수 사이를 돌아다니며 리버풀 후방 빌드업을 괴롭혔습니다. 이 경기를 앞두고 양팀 모두 기세는 좋지만 상대 전적에서는 리버풀이 압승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이후 토트넘은 리버풀과 공식 경기서 단 일 승밖에 기록하지 못했기 때문이었는데요. 그것도 육 년 전인 이천십칠 년 시월에 달성한 승리였습니다. 하지만 이날 손흥민의 선제골에 이어 후반 추가 시간에 터진 행운의 자책골로 천적 리버풀을 상대로 오랜만에 웃었습니다. 양팀 모두 전반 시작부터 상대를 거칠게 압박하면서 신경전을 펼쳤습니다. 공수전환이 빠르게 전개되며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치열한 신경전 끝에 전반 중반 중요한 변수가 발생했는데요. 전반 이십오 분 리버풀의 존스가 비수마의 정강이 윗 부분을 스터드로 가격했습니다. 처음에는 옐로 카드가 주어졌으나 on-field review 끝에 레드 카드로 색이 변했습니다. 리버풀의 이번 시즌 세 번째 레드 카드였습니다. 열 명이 싸우는 리버풀을 상대로 토트넘은 전반 삼십육 분 손흥민의 선제골이 터지며 앞서갔습니다. 그럼에도 리버풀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앞서 선수가 퇴장당한 리그 두 경기에서 모두 승리한 리버풀이어 서인지 이런 상황 속에서의 승리의 방법을 아는 듯 보였습니다. 빠른 역습을 노리던 리버풀은 전반 추가 시간 사 분 소보슬라이의 크로스를 반다이크가 떨구고 각포가 잡아 터닝 슈팅으로 연결해 동점골을 터뜨렸습니다. 동점골 직후 각포는 근육 통증을 호소했습니다. 전반은 양팀 모두 한 골씩을 주고 받은 채 일 대 일로 마무리됐습니다.
리버풀은 후반 시작과 동시에 각포 대신 디오고 조타를 투입했는데요. 디오고 조타는 결과적으로 이날 패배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수적 우위를 점한 토트넘의 공격은 활발했는데요. 후반 십사 분 메디슨이 상대 수비수 사이로 기가 막힌 패스를 전한 것을 다시 한번 히샬리송이 손흥민에게 전했습니다. 이를 또 한번 감각적으로 밀어 넣었으나 메디슨의 패스 과정에서 오프사이드가 선언되며 골이 무산됐습니다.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토트넘의 파상 공세가 이어졌습니다. 앞서 몸 상태가 백 퍼센트가 아닌 손흥민을 배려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후반 이십이 분 마노르 솔로몬을 투입하면서 휴식을 부여했습니다. 주장 손흥민이 빠진 상황 속에서 토트넘은 결정적 기회를 잡았습니다. 교체로 들어온 조타가 후반 이십삼 분과 이십사 분 연달아 옐로 카드를 받으며 퇴장을 당한 것입니다. 열 명으로 수적 열세를 버텨오던 리버풀은 아홉 명이서 남은 시간을 소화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리버풀은 후반 이십팔 분 고메즈 대신 이브라함 코나테, 살라 대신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디아스 대신 와타루를 투입하면서 버티기에 나섰습니다. 두들기던 토트넘도 후반 삼십칠 분 우도기와 사르를 빼고 벤 데이비스와 올리버 스킵을 투입했습니다. 토트넘의 부족한 벤치 자원으로 인해 공격수를 넣어야 하는 상황에서 수비수와 중원이 투입된 것입니다. 두 줄 수비로 전환한 리버풀을 상대로 창의적인 공격이 나오지 않아 답답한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후반 사십오 분 비수마와 메디슨 대신 호이비에르, 벨리즈가 투입되면서 토트넘은 투톱으로 전환하며 총공세를 펼쳤습니다. 육 분의 추가 시간 속에서 오 분 사십 초를 가리키던 그때 페드로 포로의 우측 땅볼 크로스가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이를 걷어내려던 센터백 조엘 마팁이 공을 건드리면서 극적인 자책골이 터졌습니다. 이 자책골로 극적인 승리를 거머쥐게 된 토트넘 팬들은 열광했습니다. 토트넘에게도 지긋지긋했던 리버풀 징크스를 날려버리는 상황이라 기쁨은 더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팬들에게 인사하며 두 손을 머리 위로 치켜들며 환호했습니다. 경기 후 팬 투표로 진행되는 엠오엠은 사십오 점 칠 퍼센트의 득표율을 받은 손흥민이 이십구 점 영 퍼센트를 기록한 알리송을 제쳤습니다. 선제골 장면을 제외하고 토트넘의 최전방에서 압도적인 영향력을 보여준 것이 주효했습니다. 손흥민은 네 개의 슈팅을 날린 데다가 세 개의 유효 슈팅을 기록하는 괴력을 뽐냈습니다. 여기에 찬스 메이킹 일 회도 기록하면서 자신이 토트넘의 핵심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알리송 역시 팔 회의 세이브를 기록하며 활약했으나 손흥민의 임팩트가 더 강했습니다. 현지 매체도 손흥민에게 호평이 쏟아졌는데요. 런던 지역지 이브닝 스탠다드는 손흥민에게 팔 점을 부여하며 또다시 쉬워 보이는 득점을 만들었고 멀티골에도 가까웠었다. 점점 윙어라기보다는 엘리트 중앙 공격수처럼 느껴진다고 칭찬했습니다. 런던 지역지 풋볼런던 역시 손흥민에게 팔 점을 주며 전반전에 한국에서 넘어온 이후 유럽에서 통산 이백 번째 골을 성공시켰다. 후반 초반 절묘한 발리슛은 알리송이 쳐냈다. 후반전에 다시 골망을 갈랐지만 히샬리송이 빌드업 과정에서 오프사이드를 범했다며 훌륭한 공격 과정을 설명했습니다.
영국 나인티미닛도 마찬가지로 손흥민에게 팔 점을 부여하며 유럽 통산 이백 골을 넣었다. 포처로서 선수 경력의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었다며 손흥민이 스트라이커로 빛나기 시작했음을 알렸습니다. 클롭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분노를 쏟아냈는데요. 영국 언론 비비씨에 따르면 클롭 감독은 오늘보다 팀이 더 자랑스러웠던 적이 없다. 또 내가 본 가장 불공평한 경기였으며 이전에 이런 미친 판정들이 내려진 것을 본 적이 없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정신력을 갖춘 선수들이 필요한 무언가를 만들고 싶어하는 것을 오늘 봤다. 그들은 계속해서 싸웠다. 오늘 밤은 아주 특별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울버햄튼의 황소 황희찬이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절대 강호 맨시티에 시즌 첫 패배를 안겨주는 짜릿한 시즌 오 호 골을 터뜨렸습니다. 황희찬은 일 일 영국 울버햄프턴의 몰리뉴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피엘 칠 라운드 홈경기에서 황희찬의 원더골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뒀습니다. 일 대 일이던 후반 이십일 분 황희찬은 오른쪽 측면에서 투입된 크로스를 페널티 지역 왼쪽에서 오른발 슈팅을 시도한 게 수비수에게 막혀 골대 쪽으로 흘렀습니다. 이 볼을 마테우스 쿠냐가 다시 잡아 황희찬에게 패스했고 황희찬은 골 지역 정면에서 오른발 슈팅으로 기어코 골맛을 봤습니다. 황희찬의 득점은 결승골이 됐습니다. 경기를 하루 앞두고 열린 사전기자회견에서 펩 과르디올라 맨시티 감독이 황희찬을 언급했었는데요. 과르디올라 감독은 울버햄튼을 상대할 때는 늘 어려움을 겪었다. 좋은 선수들이 있다며 공격수인 페드로 네투, 마테우스 쿠냐, 그리고 한국인은 정말 뛰어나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우려는 현실이 된 것입니다. 이날 승리로 울버햄턴은 최근 세 경기 연속 무승의 부진에서 탈출했습니다. 특히 황희찬은 잘츠부르크 시절 한솥밥을 먹었던 맨시티의 괴물 골잡이 엘링 홀란과의 맞대결에서도 기분 좋은 판정승을 거뒀습니다. 반면 맨시티는 황희찬의 한방에 무너지며 개막 육 연승을 끝내고 일곱 경기 만에 정규리그 첫 패배의 고배를 마시게 됐습니다. 이번 득점으로 황희찬은 이번 시즌 정규리그 네 골과 리그컵 한 골을 포함 시즌 오 호 골을 작성했습니다. 황희찬은 후반 막판 수비에도 적극 가담하며 맨시티의 공세를 막아내는 데 힘을 보탰고 다리의 경련 증세까지 느낄 정도로 혼신의 힘을 쏟아냈습니다. 황희찬은 후반 사십일 분 팬들의 박수를 받으며 교체로 물러났고 벤치에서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자 두 손을 번쩍 들며 환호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소파스코어는 황희찬에게 울버햄프턴 필드 플레이어 가운데 가장 높은 칠 점 사 점의 평점을 줬습니다. 한국의 명절인 한가위에 한국 프리미어리거들이 나란히 골맛을 보며 국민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황소와 손세이셔널의 계속되는 활약을 응원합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